이제 레벨이 35레벨이 되게 되면 그전에는 우리가 그냥 좋다고 하는 캐릭터들을 그냥 다 때려 넣어서 쓰는 방식으로 해왔다면 이제 35레벨이 되게 되면 진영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이 진영 같은 경우는 아군들의 공격 방어 능력과 특수한 전투 능력을 올려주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듯이 진영 버프가 활성화가 돼요. 모든 공격과 방어 능력이 15%가 증가가 되고 진영 버프마다 개개별로 다 다르게 붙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캐릭터들마다 이런 뭔가 문양 같은 게 붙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 문양을 가지고 있는 게 진영 버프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영웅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재능 옆에 진영이란 게 보이시죠? 이 진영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이랑 어떤 추가 옵션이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진영이 없는 애들은 이렇게 재능 하나밖에 없지만 진영이 있는 영웅들은 이렇게 진영이라는 탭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SR 영웅들도 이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SR 영웅들의 단점은 SSR 영웅들은 공격과 방어 능력이 15% 증가가 기본값인데 SR 영웅들은 10%가 증가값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SR 캐릭터의 진영 버프를 쓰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SSR 영웅의 진영을 쓰는 거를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불속성 3명, 물속성 2명, 그리고 번개 속성이 무려 6명이나 되고요. 그리고 빛속성은 무용중 하나, 나머지 암속성 3명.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골라서 하나 써주셔야 되거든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무영중이랑요, 그리고 여유, 사검 정도가 있습니다. 다른 영웅들은 피해량 10% 증가합니다. 하지만 이 무용중, 여유, 사검은 최대 15%까지 증가를 해요. 그런데 아직까지 픽업에서는 사검이랑 여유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픽들로 나오신 분들은 가지고 있겠지만, 그래서 그게 아닌 경우에는 현재 무영중이 가장 높은 전투 피해량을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무영중이 현재 가장 좋다고 보고 있고요. 무영중이 없다고 하실 경우에는 음무사가 꽤 좋고요. 얘는 여자만 있으면 무조건 피해량 10% 그냥 얻을 수 있어요. 위지랑도 마찬가지로 두 칸 범위 내 아군만 있으면 피해 10% 증가. 그리고 이제 반반 섞여 있는 구음. 그래서 이렇게 진영 버프를 구성하실 때 나는 어떤 걸 쓸 것인지 염두에 두셨다가 35레벨이 되면 진영 버프에 맞게 조합을 짜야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하셔가지고 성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진영 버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